ATSC 삼 점 영 지상파 방송을 제주 테크노파크 한라산 중턱에 있는 디지털 융합센터에서 오십 번 채널로 다채널 서비스로 해서 네 개 채널을 현재 송신을 하고 있고요. 그와 동시에 똑같은 서비스를 제주 시내에 있는 벤처마루 송신소에서 동시에 오십 번 채널로 에스에프엔으로 해가지고 송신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제주 시내를 예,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차내에서 인터넷까지도 활용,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구현을 해 놓았습니다. 어, 현재 차량의 지붕 쪽에 안테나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수신된 신호가 셋탑박스를 통해서 지상파 유에이치 방송을 수신을 하고, 그 수신된 신호를 티비로도 시청이 가능하고, 또 와이파이 식스 이를 통해서 동시에 핸드폰으로 접속해가지고 시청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에 많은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방송 서비스하고 인터넷 서비스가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별도의 수신 장치 없이 차 내에서 동시에 다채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티비 서비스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 게 총 네 개의 채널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비나 제이아이비에서 다 동시에 현재 서비스하고 있는 거를 라이브로, 어, 제주 테크노파크로 콘텐츠를 올려서 티비로 시청하시고 계시는 거를 여기서 동시에 시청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에스비에스는 제이아이비에스 거를 선택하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총 이제 채널이 티비 채널 두 개, 라디오 채널 두 개. 이게 중요한 거는 이 다채널 서비스가 하나의 주파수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거는 이동하면서, 어, 다채널 서비스를 지금 즐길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받으신 거는 에스에스아이디가 등록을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연결돼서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게 와이파이 식스 이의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제를 통해서, 어, 앞으로 상용화가 되기를 좀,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